응용점화식 네 번째입니다. 자, 마지막 점화식이니까요. 자, 좀 더 집중을 해보자고요. 이번에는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이렇게 연속된 세 개의 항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앞에 계수 PQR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equal 0의 형태를 가질 때 이걸 4번 점화식이라고 하는데 이게 항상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앞에 있는 계수 PQR의 합이 0이어야 됩니다. 반드시 요렇게 돼야만 이게 4번 점화식이 돼요. 자, 이것은 어떤 점화식, 어떤 수열의 형태를 갖느냐면, 자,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건데요. A1, A2, A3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습니다. 이렇게 A4, A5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는데, 이 이웃한 항 사이의 차가 A2-A1, 그죠? 또 여기가 A3-A2, 그 다음에 요게 A4-A3 이렇게 그 이웃한 항 사이의 차가 또 다른 수열을 이룰 때, 그죠? 이것을 계차 수열이라고 부르죠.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계차 수열인데요. 자, 이 계차 수열이 만약에 등비 수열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계차가 등비라면 여기에 적당한 공비가 존재할 거예요. 그죠? 자, 이 공비를 우리가 K라고 한다면 이렇게 곱해서 어떤 K라는 형태가 이렇게 계속 곱해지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요 형태를 이제 점화식 형태로 사용하게 써본다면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의 적당한 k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k를 곱한 게 요 다음 거고요. 또 여기다가 k를 곱한 게 요 다음 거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요런 식의 표현이 나오면 아, 이것이 계차고요. 그 다음에 이 계차가 언제 등비인 경우다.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해하시겠죠? 자, 요 표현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일반항을 어떻게 구해낼까요? 이쪽에 이 an이라는 일반항을 이 계차 수열의 어떤 형태로 해서 이거 일반항을 구해내야 되는데, 자, 이럴 때는 계차 수열의 일반항을 먼저 구하라 그랬죠. 요 아래 것들의 일반항을. 요 아래 것들은 등비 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이 a2-a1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공비가 k예요. 자, 그거의 n-1승 형태가 되겠죠. 요것이 요 아래 것들이 계차 수열이 등비 수열을 이룰 때 요 계차 수열의 일반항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계차 수열의 원수열의 일반항은 an은 계차 수열의 정의에 의해서 a1 플러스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갈 때 a2-a1의 k의 n-1승.
아, 여기 또 조금 그러네요. 그죠? 공비를 선생님이 K로 나왔더니 이 첨자 K랑 또 중복이 되네요. 그죠? 자, 요 K가 요 K랑 같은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K-1승 N이 K로 바뀌어야 되니까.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찾는 일반항이 될 거예요. 자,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지금 주어진 식 있죠? 요 4번 점화식 요 형태를 바꿉니다. 요거 형태를 바꾸는데 어떤 형태로 바꾸냐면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은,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형태로 이렇게 바꿔요. 자, 요게 바로 요식하고 이제 일치를 시키려고 하는 건데요. 자, k 자리에 뭐가 들어가느냐? K 자리에 p분의 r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이 완전한 동치 관계를 이루게 돼요. 자, 왜 그러느냐? 확인해 볼까요? 자, 먼저 이 식의 양변에 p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 p가 없어지고요. 여기에 p가 생기겠죠. 자, 그게 요거와 일치해요. 그죠? P, 여기 p가 곱해지면서 pan 플러스 2랑 요게 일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p가 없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 r이 이쪽으로 곱해보면 마이너스 r의 an 플러스, 마이너스 r의 an이 나오는데 그 이 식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r의 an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일치했죠. 자, 문제는 요 n 플러스 1번 장 요것만 아직 안 해봤는데 양변에 p를 곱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p의 an 플러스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p를 곱했으니까 p가 없어지고 r이 있는데 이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r의 an 플러스 1이 됩니다. 그죠? 그런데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이 결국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이 q예요. 그러니까 이 식은 q의 an 플러스 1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식하고 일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과 이 식은 완벽하게 동치관계예요. 자, 이거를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변형할 수 있다는 것을요. 언제든지. 자, 그것이 얘와 같이 이 식하고 같이 매치를 시켜보시면 이 개차의 공비에 해당되는 K가 여기에 있는 P분의 R 요 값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일반항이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가 아까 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공비 자리에다가 P분의 R만 넣어주면 우리는 4번 점화식의 일반항을 뽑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4번 점화식의 일반항을 다시 쓰면요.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1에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갈 때 P분의 R의 전체의 K-1승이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요 수식은 앞에 있는 요 A2-A1을 요 시그마 앞으로 뽑아낸 형태의 수식이에요. 자, 일단은 4번 점화식은 요 형태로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4번 점화식의 형태가 나왔을 때 일반항 쓰는 것을 여러분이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문제풀이 시간을 최대한 단축할 수 있어요. 자, 요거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요 중간 과정 요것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일반항을 뽑아내는 방법도 여러분이 이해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예제를 풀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예제는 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가 P고요. 이게 Q고요. 여기 있는 1이 R이에요. 그럼 다 더해보면 0이죠. 그러니까 4번 점화식에 걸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P가 3이고 그 다음에 Q가 마이너스 4고 그 다음에 R이 1이니까 P분의 R을 잡아줘요. 그러면 P분의 R이라고 하는 것은 3분의 1이겠죠. 그러면 이 수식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느냐? 이 수식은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3분의 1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것과 동치관계라는 거죠. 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양변에 3을 곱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3이 생기죠. 그러면서 얘하고 동치고요. 자, 여기서 3이 지워지죠. 3을 곱했으니까. 그럼 이쪽에 마이너스 AN이 있는데 이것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AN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3을 곱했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3이 있고요. 여기는 3이 지워졌으니까 플러스 AN 플러스 1인데 이게 넘어오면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면서 이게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정확하게 일치를 했죠. 자, 그러면 이것의 일반항, 이렇게 된 경우에 일반항을 어떻게 쓴다? 자, 그 중간에 이것이 개차가 등비인 수열이다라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시고요. 개차 수열이기 때문에 일반항은 AN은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1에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갈 때 P분의 R에 n-k-1승이라는 것을 기억해 내시면 A1은 1이고요. 그죠? A2-A1도 1입니다. 그죠? 2에서 1 빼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1까지 갈 때 P분의 R이 3분의 1이니까 3분의 1에 K-1승이 돼요. 자, 정리해 보시면 AN은 1 플러스, 자, K가 1일 때가 0, 여기 지수가 0이니까 1이죠. 그러니까 1에다가 그 다음에 3분의 1씩 계속 곱해 나가는 형태입니다. 3분의 1의 제곱, 그죠? 쭉 해서 여기 K 자리에 n-1이 들어갈 거니까 3분의 1의 몇 승? n-2승이 되겠죠. K 자리에 n-1이 들어가니까 뒤에 빼기 1 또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비수열의 합이죠. 자, 첫째 항 1이고요. 공비 3분의 1이고요. 항수는 여기가 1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2개. 앞에 하나 더 있으니까 n-1개죠. 그래서 1 플러스 1 마이너스 3분의 1에 1 마이너스 3분의 1에 n-1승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AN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 근데 5-2an분의 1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조금 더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분모가 얼마죠? 분모가 3분의 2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워지면 이 앞에 2분의 3이 곱해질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1 플러스 2분의 3에 1 마이너스 3분의 1의 n-1승 형태가 돼요. 자, 한 번 더 정리해 보시면 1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에 2분의 1의 n-1승이 되겠죠? 자, 이 앞에 숫자는 2분의 5가 되고요.
마이너스, 자, 여기 2분의 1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지수가 하나 올라가죠. 그래서 3의 2분의 1의 n승이 됩니다. 그죠? 자, 여기다가 2를 곱하라 그랬어요. 그죠? 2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2an은 5-6에 2분의 1의 n승이 되고요. 그죠? 자, 5에서 빼라 그랬으니까 5-2an은, 자, 5에서 빼니까 이거 지워지죠? 6에 2분의 1의 n승이 됩니다. 자, 이거의 역수라 그랬으니까 결국 뭐가 돼요? 6분의 1에 2의 n승 형태의 모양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4번 점화식의 문제를 하나 풀어봤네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거로 여기 지금 이웃한 항이 3개가 있잖아요. 그죠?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자, 모양이 좀 다르니까 이쪽을 1로 이항해서 왼쪽을 오른쪽으로 이항해서 다시 한번 써본다면 a에 n 플러스 2가 있고요. 마이너스 4에 an 플러스 1이 있고요. 더하기 3의 an이 있고요. 이퀄 0입니다. 자, p가 1이고요. 그죠? q가 마이너스 4고요. r이 3이에요. 자, 더해보면 모두 0이죠. 자, 그러면 이 식은 뭐하고 동치다? 자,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p분의 r, 1분의 3, 여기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과 동치다. 자, 그러면 개차가 등비수열이고 공비가 3인 등비수열 형태의 모양이니까 개차 수열의 일반항 공식 an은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1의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갈 때 공비 3, 3의 k-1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a2가 5고 a1이 2니까 이 값은 3입니다. 그죠? 이 값은 3이고요. a1은 2죠. 아, 요 값은 2예요. 자, 그래서 an을 정리해보면 an은 2 플러스 3에, 자, 여기선 시그마가 k가 1일 때 여기가 지수가 0이니까 1이죠. 그 다음 3, 3의 제곱 이렇게 가서요. 쭉 가서 요 k 자리에 n-1까지 들어가니까 3의 n-2승이 됩니다. 그죠? 자, 여기가 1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2개고요. 앞에 하나 있으니까 n-1개. 첫 번째 항 1이고 공비 3이고. 자, 2 플러스 3에 3-1에, 그죠? 3에 n-1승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시면 뭐 요게 이제 2분의 3 형태로 정리가 될 거고요. 아니면 3을 안으로 집어넣어서도 정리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이 값이 얼마다? 120이다. 이렇게 해놓고 n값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이 문제의 핵심 응용점화식 4번을 정리해 놓은 게 요 밑에 있습니다. PQR의 계수를 갖고요. 그 합이 0일 때 이 꼴의 점화식의 일반항은 다음과 같이 생겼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중간 과정을 꼭 여러분이 한번 쓰고 가셔야 돼요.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은 p분의 r. 그죠? P분의 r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다. 자, 요거와 요식이 서로 동치다라는 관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해하셨으면 이제부터는 외우셔야 됩니다. 이 외우셔야 이 뒤에 문제를 풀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이해했다고 해서 함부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반드시 공식을 철저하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